동료가 동료가 엘에프가 되어버렸다고. 안녕하세요, 쿠냥울켈입니다. 오늘은 블루아카이브 삼성 이상 확정 가챠를 해볼 거예요. 저는 일단 블루아카를 소과금 찍먹으로 시작하려고 했기 때문에 월간 패키지랑 하프 패키지만 샀었고, 삼성 확정 패키지 같은 다른 상품들은 구매하지 않은 상태였는데요. 왜 마음이 바뀌었느냐? 바로 이 피브이피 때문이에요. 지금 제가 속한 그룹은 초반 그룹이 아니어서 유저들 레벨이 아직 낮거든요. 제가 삼십구 레벨인데 지금 일 위가 삼십칠 레벨, 저보다 레벨이 낮으시죠. 캐릭터들 별 올려놓으신 것도 이성, 삼성, 일성 초기 그대로라서 요 정도면 어떻게든 일 등 한번 찍어서 보상을 받는 일찍 튀가 가능할 것 같았는데, 지금 보시면 최고 순위가 백구십오 등이죠. 여기부터 도저히 못 올라가겠더라고요. 원인이 뭐냐? 제 스페셜 캐릭터 풀을 보시면 있어야 되는 친구가 하나 없죠. 네, 맞아요. 히비키가 없어요. 제가 리세가 너무 귀찮아서 이오리만 들고 시작을 했는데 지역 밀 때는 괜찮았지만 피브이피에서는 히비키 없이 등반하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히비키 대신 카린으로 대체 가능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네, 카린도 없답니다. 여튼 그래가지고 등반이 힘든 건 물론이고 다른 분들이 보기에도 히비키 업진이라 맛집으로 보이는지 자고 일어나기만 하면 순위가 탈탈 털려있는 이 상황. 그래서 마음 먹었습니다. 삼성 확정 가챠로 히비키를 뽑아버리자. 히업진을 탈출하자. 사실 삼성 확정 가챠에서 히비키가 나올 확률이 높지는 않아요. 확률 정보에서 보면 오 점 팔팔 퍼센트네요. 하지만 그냥 뽑을 때의 확률 영 점 일사 퍼센트에 비하면 완전 선녀죠. 그러면 바로 삼성 확정 패키지 구입을 해봅니다. 요게 가격이 삼만 원이 조금 안 되고요. 삼성 하나가 무조건 나오는 십 연차 티켓, 그리고 청이석 천삼백 개 정도를 같이 주는 패키지예요. 자, 구입도 했으니까 바로 뽑아봅시다. 아, 떨린다. 일 순위는 히비키. 히비키가 나오면 제일 좋고요. 히비키가 아니더라도 저한테 없는 중복이 아닌 친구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갑시다. 아로나 hi. 요 가챠 연출 볼 때마다 너무 귀여운 것 같죠? 자, 서류에 사인을 해주고, 삼성이 두 개 이상 나오면 좋겠지만, 네, 어림도 없죠. 삼성은 하나고요. 어차피 일성이랑 이성 친구들은 거의 다 있어서 아마 다 중복으로 나올 것 같고, 마지막 삼성 캐릭터가 중요하겠죠?
夢かと思っ今このしゅ
이성은 츠바키네요. 엘에프 개꿀. 자, 삼성 누구니? 제발 히비키, 제발.
この私に協力したいと？
아, 루?
まあ、断りはし ないけど。
아, 루는 이미 있는데 중복이잖아 이거.
私を雇うなだ高くつく わよ、先生。
아, 큰맘 먹고 뽑았는데 이게 중복이 나오네. 아쉽습니다. 동료가, 동료가 엘에프가 되어버렸다고. 보상 목록에서 한 번 더 확인 사살 시켜주시네요. 네, 이렇게 희엽진을 탈출을 하려던 큰 그림은 아루 엘에프 삼십 개라는 눈물의 결과로 돌아왔어요. 히비키가 아니더라도 그냥 아무나 중복 아닌 애로 나왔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만족했을 텐데 아쉽습니다. 그래도 아루 귀엽잖아. 열심히 모아서 나중에 별 하나 올려주는데 써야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바이.